바퀴 달린 집이라고 가장 많이 팔리고 고급스러운, 어떻게 집이 경차보다 저렴할 수가 있어요. 복층은 더 넓게 쓰실 수 있다는 점, 손상이 쉽게 되지 않는 아주 튼튼한, 도로에 소음이 들리지가 않고 있습니다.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맞바람 칠 수 있도록 냉장고 이렇게 놓으시고 위치 변경이 가능. 쪽에서 올라가신다면 좀 더 완만한 경사로, 또 요리하시다가 밥 먹어, 우리 싱크대와 상부장도 기본. 가나 컨테이너의 장점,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잔수를 빼주시는 레버가, 콘센트가 참 많아서 5, 6개, 7개예요. 두 구씩이니까 7, 2, 14, 14구 되겠네요. 겨울에 따뜻한 물 쓰실 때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잘 잤다 하고 기지개에 앉아서 키실 수 있을 정도로 2층 이 공간에도 지금 창이 3군데나 좋은 공기 충분히 흠뻑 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셋, 넷, 다섯, 다섯 반. 레일을 사시겠습니까? 농막을 사시겠습니까? 쓰임새는 다르지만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한 집이라서 저는 솔직히 탐이 많이 나네요.
더개러지.
안녕하세요. 어른들의 놀이터를 소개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더 개러지입니다.
더개러지.
안녕하세요. 더 개러지의 김대리입니다. 저희 더 개러지에서는요, 스타렉스, 스타리아, 봉고, 포터를 기반으로 한 캠핑카와 국내 캠핑카와 카라반은 물론 해외 캠핑카와 카라반까지 모두 취급하고 있으며, 트레일러로는 코쿤 제품의 one folding 트레일러와 two folding 트레일러, 카고 트레일러, 텐트 라반, 그리고 고객님들의 취미생활을 위한 사륜구동 오토바이까지 다양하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 개러지에서는 더 재밌고 즐거운 인생을 위해서 더 다양한 제품으로 고객님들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더 개러지에서 그동안 보지 못하셨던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가나 컨테이너의 농막인데요. 일반 농막과는 좀 다릅니다. 바로 바퀴 달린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바퀴가 장착이 돼 있고요. 또 견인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서 직접 이동은 어렵지만 트레일러 위에 실어서 어디든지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농막에 이런 데크를 설치함으로써 시골 전원주택의 느낌을 낸 아주 괜찮은 농막입니다. 데크 사이즈는 3m에 6m, 5.5평입니다. 뒤쪽에 있는 농막과 사이즈는 같은 사이즈고요. 실내 평수는 5.5평이고 지금 보신 것과 같이 트레일러 위에 올라가게 되면 높이는 더 높아지는데요. 건물 높이만 3.4m가 됩니다. 자, 외관은 지금 가까이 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외부 현관이 있고요. 현관이 아파트 현관 같이 아주 고급스러운데요. 그 옆에 우리 거실에 통창이 보입니다. 엄청난 개방감과 시원한 바람이 인입될 수 있는 그런 통창인데요. 방충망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찢어질 위험이 없고 손상이 쉽게 되지 않는 아주 튼튼한 방충망입니다.
보시는 앞쪽의 통창은 이중창으로 단열에 아주 효과적인 이중창인데요. 바깥창은 페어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살짝 그린색이 코팅된 제품입니다. 열어볼까요? 아주 부드럽고 무게감이 있어서 창문과 창틀이 아주 튼튼하게 잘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열면 거실과 데크가 바로 이어지는데요. 여름에 현관이 아닌 거실을 열어놓고 출입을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날씨 좋은 이런 가을날 돗자리 깔고 여기서 소풍을 즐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 외장재는 메탈 사이딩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돌인 줄 알고 이렇게 두드려 봤는데 메탈이네요. 장점은 때타지 않고 빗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고 이런 빗물로 인해서 이런 먼지 같은 게 자동으로 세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봤는데도 이 빨간 벽돌 같이 보이네요. 네, 이 제품의 제품명은 모던 다락 확장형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복층 구조가 1m가량 확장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복층 형태가 1m가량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 면적은 5.5평이지만 복층은 더 넓게 쓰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가나 컨테이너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가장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저희가 가져와 봤습니다. 그런데도 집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제품은 가격이 경차 정도의 가격분이 되지 않는데요. 가격이 1,650만 원입니다. 어떻게 집이 경차보다 저렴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경차 레일을 사고 싶었는데 그냥 집을 사야겠어요. 작은 소망이 있다면 텃밭을 구매해서 농막을 갖다 놓고 싶은 욕구가 생기네요. 일단 외관을 이렇게 둘러보셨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제가 많은 업체를 둘러보았는데요. 가나 컨테이너를 선택한 이유 중에 이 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꺼운 방화문을 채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대로 두 번 정도의 굴곡이 되어 있고요. 그 상태에서 지금 여기 패킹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겨울이나 여름에 찬바람과 더운 열기를 잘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자번호키도 또한 포함입니다. 들어오시죠. 자, 창문이 이렇게 열려 있을 경우에는 외부 소음에 또 취약하기 마련인데요. 창문을 닫아서 소음이 차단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잘 안 나가실 수 있겠지만 이 도로가라서 차 다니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는 곳인데요. 아까 창문이 열려 있을 때와 지금 닫혀 있을 때 도로에 소음이 들리지가 않고 있습니다.
요거까지 닫으니까 더욱더 완벽한 소음 차단이 되네요. 가장 넓은 거실인데요. 복층 형태지만 거실에서도 우리가 주무실 수 있고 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활용도가 높고 가장 많이 생활하시는 공간이 될 텐데요. 거실 공간이 가로 세로가 지금 2.7에 2.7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벽의 단열이 150mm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농막에는 100mm 두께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가나 컨테이너 이 제품은 150mm의 단열이 들어가 있고요. 제가 지금 웬만한 남자 손 크기인데 제 한 뼘보다도 넓은 사이즈로 지금 벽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이 넓이만 보자면 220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창틀이 오버로 나와 있기 때문에 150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유명한 최수종 배우가 선전하는 예림 창호가 들어갔네요. 벽에 콘센트가 위, 아래 보이시는데요. 위쪽에는 에어컨 설치하셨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고요. 밑에는 우리 이쪽 부분은 TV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TV 놓으시고 이렇게 콘센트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벽을 설명드리면요. TV를 설치하시는 벽과 에어컨을 설치하실 수 있는 벽은 합판을 더 떼서 더욱 두껍게 보강을 했다고 합니다. 자, 거실 전면에는 이렇게 통창이 있고요. 후면에는 일반 가정집 창문 사이즈의 창이 있는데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맞바람 칠 수 있도록 같이 열어두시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지금 복층 올라가는 계단 쪽인데요. 계단 밑에도 뭐가 보이시나요? 콘센트와 공간이 보이시죠? 이쪽이 바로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인데요. 냉장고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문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또는 계단이 지금 출입구 쪽으로 향해 있는데요. 계단 방향을 이쪽으로 바꾸시고 냉장고를 바로 주방 옆에서 열고 닫아서 사용하실 수 있게도 위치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또 계단이 좀 가파르게 보이시잖아요. 계단을 이쪽으로 옮기실 때 이 경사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쪽에서 올라가신다면 좀 더 완만한 경사로 변경해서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계단 방향을 이쪽으로 바꿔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벽장같이 짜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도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창문 부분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신 그 티가 나네요. 주방에서도 저희가 요리할 때 환풍기로는 또 냄새를 다 빨아들이실 수 없는 상황도 있거든요. 그때 이 창문과 이 작은 창을 열어서 같이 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요리하시다가 얘들아 뭐하니? 이렇게 밥 먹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네요. 우리 싱크대와 상부장도 기본 옵션이라고 사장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싱크볼도 일반 가정집만큼은 아니지만 중간 이상의 사이즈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 하이라이트 두 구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은 저희 신혼생활 할 때 오피스텔 싱크볼보다 훨씬 넓네요. <laughs> 충분히 음식 해서 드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하부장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장도 저희 가정집에 있는 싱크대와 똑같아요. 물 내려가실 수 있는 파이프 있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 칼꽂이. 가나 컨테이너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우리가 다시 서울로 이동할 때 우리 농막을 장기간 좀 비우셔야 될 때 잔수를 빼주시는 레버가 지금 안쪽에 있습니다. 수도꼭지 옆에 있는 저 밸브로 잔수만 빼줘도 파이프의 동파를 90% 이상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온수의 잔수를 빼주시는 곳이고요. 냉수, 찬물의 잔수를 빼주시는 거는 외부에 있어요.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수납 공간이고요. 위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을 보시겠습니다. 상부장도 이렇게 해서 농막이지만 저희가 또 음식을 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그릇과 이런 식기류 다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환풍기 쪽이에요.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주방창 밑에 보시면 또 이렇게 콘센트 두 구가 보이는데요. 이쪽은 여기 이제 예쁜 선반 하나 두시고 전자레인지와 전기 주전자 이런 거 올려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환풍기 밑에도 콘센트가 두 구 있네요. 이쪽엔 뭐 원하시는 거 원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콘센트가 참 많아서 아주 편할 것 같아요. 콘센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예요. 거실 부분과 주방에 콘센트가 7개 있고요. 복층에도 또 콘센트가 있습니다. 복층에 콘센트가 2개가 있네요. 이따 올라가서 확인하시고요. 지금 아래층에만 콘센트가 7구 있습니다. 2구씩이니까 7이 14, 14구 되겠네요. 욕실 한번 보실까요? 지금 아직 전기가 연결이 안 된 관계로 살짝 어둡지만 한번 보실게요. 욕실 공간이고요. 제가 웬만한 남자 덩치예요. 넓고요. 이쪽 보시면 변기도 앉아서 볼일을 보실 때 세면대에 또 너무 가깝지 않아요. 좀 좁은 농막이나 욕실 들어가시면 세면대에 무릎이 닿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절대 없고요. 문 닫고 샤워를 하셔도 충분히 지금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또 휴지걸이는 이쪽에 있네요. 변기에 앉아서 팔이 닿는 위치입니다. 불편하지 않으시고요. 그리고 욕실에도 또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욕실에도 이렇게 환기를 위한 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벽장인데요. 우리 수건장이죠. 수건 여기다가 정리해서 넣어주시고요. 두루마리 휴지도 넣어주시고, 욕실장 옆에 보시면 콘센트가 또 있어요. 네, 온수기가 지금 귀뚜라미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따뜻한 물 쓰실 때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용량은 50리터로 굉장히 넉넉한 용량입니다.
보통 이 온수기는 주방 하부장에 설치하시는 경우도 좀 있는데요. 외부에 꺼내놓은 이유는 만약의 경우에 온수기 고장나거나 이랬을 때 수리하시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저 싱크대 하부장에 있는 경우에는 싱크대 문 떼어내야 되고 이런 불편함이 있으시니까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외부에 있습니다. 일반 가정이 아니고 농막이기 때문에 가능하시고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도 지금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타일로 되어 있네요. 타일로 되어 있어서 꿀렁거림 없이 단단하고요. 벽도 지금 대리석 무늬인데요. 실제 대리석은 아니지만 대리석 무늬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층 공간 둘러보셨고요. 위쪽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은 지금 원목 나무로 되어 있어요. 이쪽 올라가시면 되는데 우리 어린이들이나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쪽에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잡고 올라가 주시고요. 나무도 올라가는데 삐걱거림 없이 아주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위층 공간도 천장이 굉장히 높네요. 저 앉은 키가 굉장히 큰데 머리가 지금 전혀 닿지 않고 안쪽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도 입구 부분은 저 허리 완전 꼿꼿이 세우고 앉았는데 지금 닿지 않고요. 와, 더 안쪽 부분도 저는 안 닿아요. 이 정도면 우리 자고 일어났을 때 아, 잘 잤다 하고 기지개 앉아서 키실 수 있을 정도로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아직 여기 2층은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위층에도 2층에도 콘센트가 이렇게 두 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게 전기 온돌이 깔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위와 아래는 전기 온돌, 온도 조절기고요. 정말 창문에 신경 많이 쓰셨구나 하고 느낀 게 <laughs> 2층 이 공간에도 지금 창이 세 군데나 <laughs> 3면이 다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나 우리 보통 농막은 시골에 설치하시잖아요. 좋은 공기 충분히 아주 흠뻑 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층 공간 넓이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위쪽 공간의 넓이는 300에 300이고요. 왜냐면 지금 우리 1m가 밖으로 확장이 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윗공간도 300에 300 사이즈가 나오고요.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가 172cm인 거 감안하시고요. 발끝이 어느 정도 남는지 보신다면 3에 300에 300이라는 그 사이즈 가늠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성인 몇 분이 주무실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다섯 반, 다섯 분 여유 있게 주무실 수 있고요. 300에 300이잖아요. 자, 가로 세로 다섯 분 똑같습니다. 자, 이번엔 이쪽으로요. 굴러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분 이렇게 여유 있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층 공간까지 모두 다 둘러보셨는데요. 레일을 사시겠습니까? 농막을 사시겠습니까? <laughs> 물론 이동수단과 집인 만큼 쓰임새는 다르지만 그 정도로 저렴한 가격에 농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거라는 설명을 드리고자 예를 들었고요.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한 집이라서 저는 솔직히 탐이 많이 나네요. 그럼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실 때는 이게 경사가 좀 가파른 계단이기 때문에 뒤로 내려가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거실 바닥 면적은 300에 300 사이즈가 나오고요. 여기서 300에 300 사이즈는 현관선에서부터 이 벽 끝까지의 사이즈가 300에 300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거실 등 스위치 있고요. 옆에도 지금 바닥 온도 조절기인데요. 위층과 마찬가지로 전기 온돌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 보이시고요. 벽지는 이렇게 한지 느낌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더 개러지에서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은 농막 제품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제품을 둘러보면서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은 곳을 둘러보고 많은 제품을 보고 심사숙고를 해서 고른 제품인데요. 그런 제품인 만큼 여러분의 관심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더 개러지였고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이렇게 더 개러지에는 다양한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지나가시는 길에 들리셔서 구경하시고 커피 한 잔 드시고 또 궁금한 사항 물어봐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개러지.